이거 장준영도 있네.
뭔데?
향수.
응.
향 좋지.
자, 아주 좋아.
아!
너는 도대체 좋은 향수가 뭐야 도대체?
아, 저 향수 싫어요.
다 맞는 거마다.
솔직히 향수는 과일향 아니면 다 싫어.
야, 동현아, 두리안 어때?
아니, 맛은 괜찮다고 그러던데.
그럼 너는 두리안으로 향수 만들어서 써라.
아니, 향이 좋다고 얘기 안 했잖아. 맛이 나쁘지 않다고 얘기했지.
나한테 그래.
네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바보야. 네가 그렇게 얘기해놓고 나한테 이라고 얘기하면 내가 뭐가 돼?
내가 싸우자고 말했냐?
아니, 싸우자고 말한 게 아니라
내가 좋은 향수 사가지고 너한테 자랑해가지고 야 맡아봐 해가지고 아! 이러면은 어? 그럼 내가 뭐 어쩌라고 나보고.
아니, 그 넘겼어. 근데 갑자기 두리안 얘기 왜 나오냐고.
두리안 얘기했으니까 과일향 말고는 다 냄새가 싫다며.
아니, 그래서 나는 좋다고 얘기 안 했는데 네가 두리안 향수를 만들어서 쓰라고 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그럼 두리안 과일 아니야 맞아? 두리안이 과일이야 아니야?
과일이지.
그럼 그걸로 향수 써서 쓰라고 하는 거 내 따뜻한 그 마음을 왜 네가 걷어차?
그런 냄새는 내가 나 아직 그 냄새 안 맡아봤어. 조용히 하세요.
나도 안 맡아봤어.
아, 조용히 하세요.
진짜 머리털을 그냥 아주 그냥.
냄새 안 맡아봤어요.
나도 안 맡아봤어.
근데 왜 그래 나한테?
과일 향이니까 그냥 그거 써서 쓰라고.
어쩌라고. 나보고 냄새 안 맡아봤으니까 나 아직 몰라. 나 싫어.
<laughs> 아니 쓰라고 해도 뭐라 그러고 향수 냄새 맡아보라 그래도 뭐라 그러고 악 이러고. 내가 나중에 너 두리안 너 코에다 이렇게 갖다 댈 거야.
응, 해보세요.
너 근데 왜 여기 와 있어가지고 시끄럽게 아주 그냥.
아니, 장준영 브이앱 하는데 같이 하려고 온 거 아니야.
가서 해, 가서.
야, 니도 시끄럽다고 왔잖아, 문 열고.
시끄럽긴 했어 근데 좀.
아, 니가 제일 시끄러워 근데 지금.
야, 저기 거실에서 드라이기 하려고 왔는데 그렇게.
아니, 뭐 드라이기 하면 되잖아, 바보야.
아니 말을 끝까지 들어. 말을 끝까지. 나 말이 아직 안 끝났어.
해봐, 해봐, 해봐.
거실에서 드라이기 하려고 했는데 너 목소리 너무 커서 들어왔다고. 드라이기 할
근데 지금 왜 여기 있냐고. 그냥 지금 나가서 드라이기 말리세요.
진짜 이걸.
아니, 뭐 초간단한 걸 뭐하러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
초간단한 걸. 주찬이가 동현이 목 졸랐어요, 여러분.
레슬링.
레슬링, 레슬링. 주찬이가 동현이 headlock하고 있어.
One, two, 아,
2, 3, 오케이. 자, 여러분, 주찬이가 이겼습니다, 지금. 오, 김동현 반격합니다. 올라탔어요, 올라탔어요.
야, 우열을 가릴 수도 있어.
홍주찬, 김동현, 지금, 꼬집었어요, 꼬집었어요.
아, 꼬지마, 꼬지마,
<laughs>
얘 물어, 얘 깨물어.
김동현 깨물기, 안바 시도합니다, 김동현. 하지만 홍주찬이 뒤집었습니다. 홍주찬 김동현을 들었습니다. 아, 거기는 안 되죠.
야, 거기는
예, 거기는 안 돼요. 우리, 항복.
아, 한번.
주찬군이 이겼습니다. 동현군, 혹시 발린 소감 한 번만.
아, 네.
<laughs>
아, 힘으로는 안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싸울 때는 샬갱이처럼 꼬집기와 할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꼬집기 핥기로 다음에는 한번 해보겠다.
할게요.
야, 핥기, 아, 죄송합니다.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 미안해.